그래서 뭐 이 부분은 뭐 다행스럽게 제가 일본 자료를 많이 갖고 있습니다. 영상도 많이 있고, 이게 자궁 경부인데 우리가 그냥 일반적인 성생활에서 피스톤 운동을 하면 경우에 따라 가서 톡톡 치게 돼요. 치게 되면 이 부분은 그 질 안에 있고 거의 외부에 노출이 안 돼 있기 때문에 너무나 예민해요. 그래서 탁 치면은 깜짝 놀라서 뒤로 뒤로 쑥 들어가 버려요. 우리가 그 머리를 쓰다듬을 때하고 톡 칠 때하고 그렇게 비교를 하시면 됩니다. 쓰다듬으면 굉장히 좋고 더 가고 싶죠. 여기도 와서 살살살 비벼지면 더 접근을 해요. 근데 툭 치면은 이게 도망을 가고, 도망을 가면 여기가 더 횡하니 넓어지죠. 그러나 아기를 낳고 그 원리를 알면은 부드럽게 이 자극을 해줄 수 있는, 그냥 쓰다듬듯이. 그러면은 전혀 놀라운, 여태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그런 새로운 쾌감을 갖게 됩니다. 비교를 하자 그러면 이걸 알기 이전의 성생활은 그냥 자전거 타고 노는 정도라면은 이거는 막 기관차 탱크를 타고 가듯이 어마어마한 그런 쾌감이 오죠. 제 경험을 말씀드리자면 제가 애가 셋이거든요. 셋을 낳고 제가 한 80kg까지 몸무게가 나간 적이 있습니다. 그때쯤에 저도 이제 이런 자궁경부 자극하는 법을 알았는데 밑에 계신 분이 너무 어떤 절정의 이런 감에 의해서 막 제 몸이 뜰 정도로 그런 전율을 느낍니다. 이것은 알면은, 알기 이전에는 정말 뭐 제가 이렇게 강의를 하면서 해보니까 한 1% 정도 요걸 아시는 분은 1%밖에 안 되더라고요. 물론 이제 이렇게 간단하게 얘기만으로 힘들겠지만 이런 부분이 있다. 이걸 아시고, 여기에 대고서 막 어느 정도 이제 이 감각을 주고 나서 막 진동도 줄 수 있고, 좀 이따 설명드리겠지만 이 PC 근육, 케겔 근육이라고 들어보셨죠? 케겔 근육. 케겔 근육이 이 질 안쪽에 바짝 있는데 이 부분을 이렇게 싹 우리 기두로 자극을 주면은 거기에 근육을 우리가 입에 딱 들어간 것 같이 꽉 물리는 부분이 있어요. 그걸 뭐 한간에는 뭐 자궁 섹스다 이렇게도 비교가 됐는데 자궁에 삽입되는 섹스가 아니고 이렇게 이 PC 근육으로 딱 잡아주는 그 사이에 들어가는 거예요. 성기가, 남성 성기가. 그렇게 되면은 완전히 남성 성기는 질로 꽉 잡아주고 이 둘이 서로 모라일체가 돼가지고 남성의 막 이런 떨림이나 여성의 어떤 성적인 이런 만족감을 서로가 공유하게 되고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절정의 시간을 갖게 되죠. 이게 뭐 천상의 섹스 이렇게도 표현을 하는데 그건 좀 쉽지는 않지만 여러분도 꼭 한 번씩 경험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부분 다들 눈에 익은 사람들이죠. 넘어가 버렸는데 <laughs> 아까 그 배우들의 공통점이 있는데 혹시 뭔지 아십니까? 배우들의 공통점. 아, 그렇죠. 그래. 다 이혼하신 분이고 어떤 분이 그 이혼한 순서를 또 정해놨더라고요. 그래서 최고 빨리 하신 분은 신혼여행 갔다 와서 다음날 이혼한 분도 있어요. 그분들을 흉보자는 게 아니고 왜 이혼을 했을까? 거기 보시면은 어떤 그 최고의 권력가, 재력가 며느리도 있고 최고의 스포츠맨도 있었고 그런 사람이 뭐가 부족해서 이혼을 할까? 저는 이제 판단 기준이 이혼을 할 때는 가장 큰 원인이 이제 성적인 불만족이다. 저는 성적으로 어떤 절정을, 최고의 절정을 맛보면은 그 사람은 어느 환경이 돼도 절대 이혼을 안 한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분들이 너무나 외적인 일에 몰두하고 또 다른 걸로 인정을 받으니까 성적인 부분은 좀 더 덜 관심을 가졌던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것은 이제 작년에 우리나라에서 했던 조사한 자료인데 다시 태어나도 지금 배우자하고 결혼을 할 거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남자는 한 43%가 다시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여자는 몇 프로입니까? 19%밖에 안 돼요. 나머지 한 50%는 생각해보겠다. 생각해보겠다가 무슨 뜻입니까? 아니, 지겨워 죽겠다. 예? 모르겠다. 아, 내가 저 인간을 왜 또 보냐 이런 얘기죠.
또 하나를 봤어요. 제가 이제 그러면 첫 섹스를 하게 된 가장 결정적인 이유가 뭐냐? 이거 봤더니 남자는 23%가 외모, 얼굴, 여자의 얼굴을 보고 했다. 그리고 20%는 성기, 어떻게 접촉에 성기 자극이 있었고, 스킨십 이런 게. 근데 여자를 봤더니 여자는 26%가 분위기 때문에, 그리고 21%는 친밀감, 또 19%가 사랑의 속삭임. 이걸 딱 보시면은 남자하고 여자하고 또 확연히 차이 나죠. 여자는 전혀 뭐 있지도 않고 어떤 그 조건만 가지고 첫 섹스가 이루어진 거예요. 이런 것도 한번 기억해 보시면은 어떤 성생활에 어떤 요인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또 하나 이제 굉장히 유명한 가수죠. 가수 이분이 라디오스타에 나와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나는 결혼 전에도 상당히 많은 남자들 사귀어봤다. 그럼 2년에 한 명꼴은 사귀어봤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김구라가 그러면 그 중에서 제일 나은 사람이 누구였어요? 물어봤어요. 뭐 제일 낫다는 게 뭐 노래 같이 하고 이런 얘기는 아닐 겁니다. 그랬더니 그놈이 그놈이고 뭐 별 차이 없더라. 이건 실제 이제 그 방송에서 한 얘기고, 그러면 남자가 뭘까? 왜 이런, 나는 이건 성적인 능력으로 저는 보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공부하고 노력을 하면은 되는데, 좀 그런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요것은 2009년도가 어마어마한 해인데, 무슨 해냐면 비아그라가 만들어져서 시판이 된 해입니다. 그때 판매를 위해서 전 세계적으로 조사를, 성만족도 조사. 이건 뭐냐면 지금 섹스 파트너와 다시 해도 그 사람하고 하겠냐, 이 조사를 했는데, 이 보면 멕시코는 한 80%가 그렇다. 뭐 멕시코, 브라질 쭉 있는데 한국은 뭐 한국은 9%, 7%밖에 안 돼요. 이건 실제 그 가장 객관적인 조사였고 우리 10,000명이 참여했습니다. 여기에. 실제 내 이 자료를 보고 아, 좀 성교육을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진 결정적인 자료인데, 이 거꾸로 보면은 91%하고 93%는 뭔 얘기예요? 나는 이 사람하고는 싫다. 어? 다른 상대를 원한다. 이런 얘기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어떤 성교육 하는데 어떤 재미로 한번 넣어봤는데 이건 <laughs> 시간 관계상 넘어가겠습니다. 제가 하려는 가장 중요한 얘기가 이제 케겔 운동인데, 제가 강의 나온 가장 큰 이유가 성적인 부분을 알고 만족으로 가는 방법을 찾아보자, 이런 차원이거든요. 그러려면 우리가 의학적으로 어떻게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케겔 운동을 반드시 아셔야 됩니다. 케겔 운동은 다 들어보셨죠? 우리가 여성이 출산을 할 때 보통 남성의 성기가 한 4cm, 5cm 되거든요, 지름이. 근데 태아 무게, 머리는 10cm 다 이상해요. 10cm 이상에서 지름만 보면은 2배 이상이고 부피로 보면 4배 이상입니다. 이 머리가 밀고 나오면서 실제 질 주름뿐이 아니고 방광도 완전히 뭉개트리고 항문도 그 기능도 뭉개트리고, 가장 큰 문제는 그걸 온오프 시키는 기능이 있죠. 소변도 왔다 끊었다 하는, 대변도 마찬가지고 그 기능이 상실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요실금도 있고 많은 문제들이 생겨서 뭐 성 문제를 떠나서 여성이 어떤 그 여성으로서 그 감을 갖는데 많은 문제가 있어서 그 운동을 운동으로 회복시키자 이렇게 만든 게 케겔 운동이고, 그것이 이제 요즘 현대의학으로는 PC 근육 운동이다. 똑같은 얘기거든요. 그래서 PC는 이제 P는 우리 여기 털난데 그 안에 치골이거든요. 치골. 치골을 pelvic bone. 근데 그래 그 앞에 첫 글자에서도 P고 C는 꼬리뼈. 꼬리뼈 부분을 연결한 이런 그물막이 있습니다. 이 근육 안에 그 신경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 기능이 망가졌는데 그것을 회복시켜주는, 그래서 이렇게 짱짱하게 해주는 그 운동이 이제 케겔 운동이고 PC 근육 운동이죠. 이 부분이 이제 의학적으로 보면은 이 밑에서 봤을 때 이렇게 팔자 모양으로 이 부분이 이제 성기 부분에 해당되고 이 뒷부분이 이제 항문 부분에 해당되죠. 그래서 요 근육이 좀 짱짱하게 되면은 아기는 이렇게 밀고 나오죠. 질로 밀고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 여성의 질 주름에 의해서도 움직일 수가 있는 거예요. 움직일 수가 있고 당겨지기도 하고 그 기능을 강화시켜서 성생활에 활용을 하자는 건데, 실제 외국에서는 출산을 하면 이런 그 케겔 콘이라고 해서 요걸 지급을 해줍니다. 그래서 빨리 회복할 수 있게끔 병원에서도 이제 프로그램이 돼 있고, 이렇게 하면 한 3개월이면은 정상으로 회복이 된다. 이렇게 돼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좀 어렵죠. 요게 여러 가지 조건상. 그래서 출산 이후에 이렇게 망가진 부분들을 케겔 운동으로 소변 부분 요실금도 좀 해소시키고 질도 좀 탄력 있게 해주고 이런 운동이 케겔 운동입니다. 그 여성뿐이 아니고 남성도 이 운동에 의해서 발기력이 증가되고 강직도도 훨씬 더 빳빳하게 세울 수가 있고 또 움직일 수도 있고 그 근육에 의해서 근육은 우리가 운동하면 여기 볼록 튀어나오잖아요. 그렇듯이 이 근육도 마찬가지입니다. 더 짱짱해지고 힘을 받게 되면 이제 전체적으로 세지는 거죠. 그래서 사정 조절까지 되니까 여러분도 꼭 같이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케겔 운동을 통해서 한 달 정도를 해주면은 여성의 아까 그 질 주름들 있죠. 질 주름이 입구 부분이 아주 내가 마음대로 조일 수가 있어요. 이 부분이 가장 단단하거든요. 그래서 딱 그 삽입이 됐을 때 꽉 물어줄 수 있다. 그래서 좀 처음 섹스할 신혼 같은 그런 느낌을 줄 수가 있죠. 이것은 자기가 인지, 조이고 풀고를 인지를 하고 한 달만 연습을 하시면 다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물론 이제 뭐 개인 차는 있겠지만 이게 이제 한 달 정도면 가능하고 한 석 달, 저는 100일로 보는데 석 달 정도를 하면은 앞 밑에 부분은 굉장히 강하고 안에는 조금 약하지만 석 달을 연습을 하면은 마음대로 안과 밖을 마음대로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아기 낳을 때 이렇게 밀어내는 기능도 되고 안으로 좀 당겨오는 그런 기능이 돼요. 그래서 남성 페니스가 한 됐을 때 꽉 잡아주는 그런 기능이 생기고, 뭐 여자들이 나는 뭐 큰 사람이 좋다 뭐 이런 얘기들 하잖아요. 근데 내가 조일 줄 알면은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크기는. 이게 거꾸로 뒤집으면은 내가 너무 헐렁하고 조일 줄 모른다 이 얘기예요. 여성분들 그런 얘기 하시면 안 됩니다. 앞으로. 내가 운동을 하셔야 돼요. 알고 운동을 하시면 이 서로 꽉 잡아줬을 때 그때 어떤 성적인 호르몬에 의해서 엔돌핀, 도파민이 분비되고 절정에 이를 수가 있죠. 그게 그 상황이 보통 한 5분 정도 이상 지속되면은 옥시토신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돼요. 옥시토신 들어보셨죠? 옥시토신. 옥시토신은 희생의 호르몬이라고 해서 우리가 젖 먹일 때 아기를 보면서 가장 많이 분비가 되는데 아기를 보면서 무슨 생각이 듭니까? 내가 너를 위해서 내 몸이 으그러져도 너 하나만큼은 제대로 키우겠다 이런 생각을 갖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몸과 마음을 다 주고 싶은 그런 절정을 이룰 수가 있어요. 이것이 여러분 3달이면 가능해집니다. 해보시면 스스로 이 터득을 하게 돼요. 왜 그런지.
이 운동을 통해서 세계를 지배한 기록들이 있어요. 이 클레오파트라 아시죠? 클레오파트라 와 양귀비. 클레오파트라는 벌 있죠, 벌. 벌을 잡아가지고 그 금으로 망을 만들어서 단련을 했어요. 그 실제 기록이 있습니다, 이것도. 그 양귀비는 고아였는데 이태백을 만나면서 이제 어떤 기술을 많이 익힙니다. 기녀의 기술을 익히고 실제 조약돌, 시내가에서 조약돌로 굉장히 이걸 연습을 많이 해요. 그러면서 왕 궁궐에 들어가게 되고 며느리로 들어갔는데 나중에는 시아버지까지 차지하게 됐죠. 이 중국 역사에서 대단한 역할을 한 여자입니다. 실제 기록이고, 우리나라는 누구냐? 이 미실 아시죠? 얼마 전에 드라마까지 있었고, 이 기록에 의하면 진흥왕 할아버지, 아버지, 나, 손자까지도 마음대로 떡주무르듯이 이렇게 한 기록이 있어요. 그래서 색공을 한 후궁이다. 이만큼 정사를 뒤흔들 만한 이런 어마어마한 기술입니다. 뭐 이것을 거기에 쓰시라는 게 아니고 내 건강을 위하고 내 가족을 위해서 꼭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하라는 얘기냐? 제가 이제 가장 역점적인 부분인데, 케겔 운동 해보셨죠? 여성분들은 아마 병원에서 하지 않나요?
요가 운동에서 많이
요가에서. 예. 그러면 제일 첫째가 그 근육을 인지하는 거죠. 인지하는 거. 인지하는 것은 소변을 끊고 뒤에 대변을 끊고 그 근육이죠. 그거 다 한번 인지를 해보세요. 그 어렵지 않잖아요. 인지를 하고, 두 번째는 그걸 좀 안으로 당겨보고 그 근육을, 세 번째는 밀어보고, 그 다음에 이제 거기를 조였다 풀었다 좀 빨리 해보고, 이 네 가지인데 처음에 이제 조여서 안으로 좀 당겨보고 이런 이거 당기는 그림이고, 이제 세 번째는 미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조였다 풀었다 이걸 하는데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나를 살리는 기술인데 <laughs> 예, 총장님 대단하십니다. 이것을 어떻게 하냐? 자, 한번 같이 해볼게요. 조이기 한번 5초, 5초가 조여보세요. 1초, 2초, 3초, 4초, 5초. 그리고 그 상태를 유지하는 거예요. 5초간. 5초간. 1, 2, 3, 4, 5. 그리고 풀고. 이게 한 번 하는데 한 15초 걸린다. 15초. 그리고 이것을 15번 하는데 3분. 땡기고, 땡기기 3분. 밀기 3분. 그 다음에 조였다 풀기 3분. 그 다음에 빨리 하는 거 1분, 200회 하는데 1분 걸리거든요. 요걸 총 하는데 10분 걸립니다. 10분. 이걸 언제 하면 제일 좋냐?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일어나기 전에 한 10분만 투자를 해보세요. 정말 바뀝니다. 여러분 일주일이면 내가 바뀌는 걸 알아요. 바로 남자분들 소식이 옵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좋고 또 좋은 때가 이제 전철 안에서 기다리면서 아무도 모르는 내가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제 뭐 밥 먹으면서 밥 먹고 나서도 잠깐 차 마시면서도 할 수 있고, 그래서 하루에 한 3번 정도 30분만 투자하면은 틀림없이 변화가 온다. 내가 마음대로 내 성을 컨트롤할 수 있다. 그래서 이것을 한 달만 해보자 같이. 제가 이제 이것을 말씀드리는데 하다 보면은 내가 자신감이 생겨요. 아, 내가 변화를 할 수 있고. 그래서 한 달 하면은 이게 이제 우리 몸의 습관이 되거든요. 도대체 한 달 안에 뭐가 있을까 봤더니 한 달이란 우리가 달이죠, 달. 달이 보름달이 됐다가 초승달 됐다, 금달 됐다가 다시 보름이 돼. 이게 기간이 얼마죠? 29.5일. 29.5일이고 모든 것이 우주의 원리를 포함해서 뭐 병아리 까는 것까지 한 달 안에 이런 놀라운 변화가 있어요. 그 변화가 뭐냐면은 한 달을 지속을 하면은 이게 내 습관이 됩니다. 내 몸에 꼭 해야 되는. 그래서 그 습관을 만들고 이걸 좀 내 일상을 지속하다 보면은 내 인생까지 바뀌는 확실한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제가 만든 카톡방인데 제가 강의 들으시면 제가 일단은 초대를 합니다. 초대를 해서 같이 한번 이걸 해보자. 그래서 한번 일지를 쓰는 거예요, 일지. 내가 오늘 아침 먹으면서 하고 있다. 꼭 써야 될 게 1일차, 2일차 이거 표시를 해주세요. 그래서 여기 사실 배우신다, 배우. 저 그때 첫날 강의 들으시고 해주셨고, 저 역시 이제 나도 점심 먹으면서 하고 있다. 이걸 했고, 이렇게 해서 각자 1일차, 2일차에서 한 30일까지 해보자. 무슨 변화가 있는지. 이걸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네!
제가 초대를 해드릴 테니까 해보시고, 제가 진짜 30일을 다 채우신 분은 제가 6시간짜리 강의가 있거든요. 제가 하는 강의. 거긴 정말 보여드리지 못하는 그런 강의를 합니다. 거기에 제가 무료로 제가 초대를 하겠습니다. 한번 꼭 참여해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있는 자료니까 설명드리겠습니다. 다리를 붙이시는 게 성생활에서 꼭 필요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다리를 붙이면 여성의 질도 이렇게 붙고 이 안에 여성 질이 자극을 받아야 성적인 만족을 갖는 거잖아요. 그래서 다리를 되도록 붙여야 되는데 여기서 좀 벌리면은 역시 질도 벌어지고 성적인 감을 느끼는 부분도 훨씬 감도가 적어지는 거예요. 뭔가 좀 더 와달라 이런 느낌이고, 근데 더 이렇게 이런 자세로도 많이 하시죠, 성생활. 근데 이 자세가 어디에 있습니까? 산부인과 가면 많죠, 산부인과. 진료 받을 때 이 자세를 취하고 가장 크게 아기 낳을 때 이 자세를 취해요. 이게 뭔 얘기예요? 가장 넓어지는 자세예요. 요 자세를 취하면은 성적인 만족을 갖기가 너무 힘들어. 이 상태에선 삽입을 해도 뭐 넣은 거야? 이리 감이 안 오거든요. 남자도 역시 감각을 느낄 수가 없습니다. 이 상태에는 여성의 질 존재, 그냥 일반적인 성생활에서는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왜 그런가 보면은 여성의 질이 살짝 이렇게 S자 형태로 굽어져 있습니다. 이게 만든 이유가 사정을 하면 정액이 쌓여가지고 흘러나오지 않게, 그래야 임신이 되니까 이 원리로 신이 만든 건데, 이 상태에서는 그냥 피스톤 운동을 해도 닿는 부분이죠. 스치는 부분. 그래서 이 성적인 만족을 느끼게 되죠. 많지는 않더라도. 근데 다리를 올리게 되면은 이게 쫙 벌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I자 형태로. 그래서 이렇게 되면 아이, 좀 잘 좀 해봐. 이런 모양으로 이렇게 바뀌어버려요. 그러니까 요걸 좀 이 원리를 알고 모르고는 큰 차이입니다. 앞으로는 꼭 생각을 하시고, 조금 뭐 기능을 넣어가지고 남자분이 다리를 약간 좀 세울 수도 있죠. 여성분의 다리를 세우고 약간 좀 운동 변화를 주면은 전혀 새로운 감각을 또 느낄 수 있거든요. 여기서 이제 조여도 보고 이런 기능을 해보시면 전혀 이제 새로운 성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전 성생활에 있어서 우리는 이제 너무 닫혀 있잖아요. 성 얘기를 제가 여기도 마찬가지고 딴 데 가서도 성 강의를 한번 해보겠다 그랬더니 전부 다 야, 무슨 그런 얘기를 여기서 하려고 그러냐. 근데 그거 아니거든요. 제가 작년에 잠깐 외국을 나갔다 이걸 이제 사들고 들어왔는데 얼마나 재밌습니까? 이거 병따개가 다 이런 모양이고 이런 축제도 있어요. 페니스, 남자 페니스 축제도 있고. 우리 성을 너무 감추고 쌓아두면 어떻게 해요? 감추면 썩을 수밖에 없어요. 우리 사회가 성에 대해서는 지금 너무나 지금 문란하고 그게 가려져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걸 겉으로 갖고 나오고 방법을 서로 공유하게 되면 훨씬 즐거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뭐 이런 과자도 있고, 저는 좀 재밌게 여러분들 좀 성생활 좀 새로운 방향으로 좀 풀어가셨으면 해서 제가 강의를 하게 됐습니다. 또 하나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성적인 만족 있죠. 만족 절정은 상대가 나한테 주는 게 아니에요. 상대가 나한테 주는 게 아니고 내가 절정을 가는 법을 알고 찾아가야 됩니다. 그러면 그 모습을 보고 상대는 이 100%, 200% 더 큰 만족을 갖고 노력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거 꼭 기억하시고, 저 강의는 마쳤고, 저는 이제 성인, 예, 제가 보여드릴 수 있는 게 제한이 돼서 요걸로 끝이지만, 성 강의를 하고 있고, 앞으로 좀 할 수 있도록 많이 좀 지지해 주시고, 필요한데 좀 불러주시고, 제가 성인들의 성 강의를 담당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좀 많은 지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